배는 해질녘에야 출어한다. 수심 200m에서 서식하는 오징어는 빛을 쫓는 고기라 야간에 집어등을 밝혀 유인한다. 울릉도 토박이인 최연철 씨. 오늘 어장은 저동 앞바다다. 조업은 시작됐지만 어황은 알 수가 없다.
아, 희망 갖고 살지요. 희망 갖고 사는데 막상 바다 가가 작업을 해보면 그게 또 잘 마음대로 안 돼요. 뭐 산에 거는 절벽에 내가 타고 올라갈 수 있어도 바다 물 밑에 거는 내 마음대로 못 하잖아요. 그거 한 가지라 위치가.
바다가 아무리 흉년이어도 기대를 버리지 않는 어부. 그래서 동해에 핀 어화는 밤새도록 꺼질 줄을 모른다. 장비가 자동화되면서 대량 어획은 가능해졌지만 정작 들어야 할 오징어는 밤새도록 감감무소식이다. 겨울이면 동해는 수시로 얼굴을 바꾼다. 바닷길은 막혀버리고 울릉도는 더욱 먼 섬이 되는데 사흘이 멀다 하고 풍랑주의보에 대설주의보가 떨어지니 한 달 평균 조업 일수는 보름이 채 못 된다. 아무리 흉년이라고 해도 바다만 길을 허락하면 어부는 고기잡이를 떠난다.
많이 좀 잡혔으면 좋겠다. 그런 기대도 좀 하시죠.
예, 뭐 그런 기대로 걸고 나가기는 나가는데 뭐 그거는 뭐 바다 빛이 뭐 알아줘야 되는데 지금 동절기에는 오징어가 참 부진할 때도 되었고 지금 뭐 상당히 그 외로운 여건 속에서도 이래 참 그 기대를 걸고 나갑니다.
평소보다 이른 출어. 바람이 심했던 터라 바다 사정은 장담할 수 없다. 어장은 울릉도 남쪽 20마일 해상. 오징어 채낚기 배에선 솜씨 좋은 어부 대신 자동 조상기가 고기를 낚는다. 배를 지키는 어부는 하나 둘이 고작이다.
수동할 적에는 사람이 밤새도록 앉아가지고 그 한 마리 한 마리 낚아 올려야 되니까 뭐 상당히 고역이죠.
인원도 더 많이 필요했고요.
예, 인원은 지금 요 정도 선박에는 인원이 한 20명, 예, 20명 내지 20 한 4, 5명씩 이래 다녔습니다.
갈매기는 어군 위치를 알려주는 정찰병이다. 눈 밝은 녀석들이 낚시에 걸려든 오징어를 먼저 보는 것이다. 난류성인 오징어는 전진과 후진만 아는 직진성 어류다. 운동성이 뛰어나고 급한 성질 덕분에 미끼도 필요 없다. 집어등에 아롱거리는 낚싯바늘을 미끼로 착각하고 전속력으로 달려드는 것이 이 녀석들의 습성인 까닭이다. 오징어는 뒤늦게서야 제 운명이 위태롭다는 걸 깨달은 모양이다. 어부는 겨울 막바지 어장에서 한 조각 희망을 낚는다. 어창은 반도 차지 않았지만 어황은 올 들어 가장 좋았다. 기대를 버리지 않는 울릉도의 어부. 바다엔 또다시 하얀 어화가 핀다.